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96장입니다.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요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두 번 두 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하는 우리들을 오늘도 찾아오셔서 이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기이한 것들을 이 말씀 속에서 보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도와주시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에 한 번씩 제가 새벽 설교할 때마다 교리문답의 내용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20번째 질문과 답입니다. 오늘의 질문과 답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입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네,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답변입니다. 유일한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죄의 형벌을 직접 감당하셨습니다. 네, 아멘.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유일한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죄의 형벌을 직접 감당하셨습니다. 지난 몇 주간에 우리는 계속해서 죄를 짓고 우상을 숭배하는 우리의 비참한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죄에 익숙한 우리가 형벌을 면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면하고 다시 하나님과 화해를 누릴 방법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우리는 구속자에 의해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그 구속자가 누구인지를 더 자세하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오늘 이 신문의 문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유일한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죄의 형벌을 직접 감당하셨습니다. 오늘 이 신문답은요, 지난주에 있었던 그 19문 19번째 문답과 연결해서 보면 더 이해가 하기 좋습니다. 지난주 19문의 질문이 뭐였습니까? 형벌을 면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방법이 있습니까? 답은요, 있습니다. 우리는 구속자에 의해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어서 오늘 이 신문에 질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답은 유일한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일합니다. 다른 구속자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기독교도 좋지만 다른 종교도 좋은 거야. 진리라는 것은 말이야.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은 산의 꼭대기, 산 정상과 같은 거야. 산에 오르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 금정산에 가려면 동래에서 올라가도 되고 저 북구에서 올라가도 된다고. 올라가는 길은 달라도 정상에 올라가면, 고단봉에 가면 다 똑같은 거야. 다 만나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찾는, 우리가 구하는, 우리를 구원하는 진리는 산 꼭대기가 아닙니다. 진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닿을 수 없는, 우리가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 걸어서는 갈 수 없는 먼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우리는 그곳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속자가 사람이 되셔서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진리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 하늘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하늘에서 오신 그 구속자의 손을 잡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 이 땅에 사람이 되어서 성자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와 화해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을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오직 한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중보자는 무슨 뜻입니까? 중보자는 사전에 찾아보면요, 서로 대립 또는 적대 관계에 있는 사이에서 화해와 일치를 얻게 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인 둘 사이를 중재하고 조정하는 사람, 원수인 둘을 화해시키는 사람이 중보자인 것입니다. 이 중보자를 쉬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의미를 의역해서 잘 풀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원수인 우리가요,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방법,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여기 빌립 전도사님이 계신다면 빌립 전도사님과 제가 싸웠어요.
싸웠는데 너무 심하게 <laughs> 싸워가지고 둘이 도저히 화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우리 김소연 목사님께서 이제 왼손으로는 그 빌립 전도사님 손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제 손을 잡고 일로 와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손을 맞잡게 화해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laughs> 아멘. <laughs> 이때 빌립 전도사님과 저 사이에 김소연 목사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께 반역하고 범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행복하게 해주실 분이 아니야 라고 하나님을 밀어냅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놓고는 오히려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화해하고 싶으셔서 손을 내미시는데 바보 같은 우리는 계속해서 그 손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기 때문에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려고 왔다. 그것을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요, 자신의 신성의 일부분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냥 인간이 되셨습니다. 사람이 되셨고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보면 그동안 갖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은 내가 잘 되는 것에 내 행복에 관심이 없는 분이구나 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중보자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십자가의 죽음의 잔이 저에게는 너무나 무겁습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는요, 예수님의 아들의 그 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의 그 기도, 그 원함을 거절하신 덕분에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거절하실 때는 내 생각보다 훨씬 더 크고 좋은 뜻이 있는 거구나. 예수님을 보니까 내 기도가 거절되어도 하나님의 뜻을 여전히 신뢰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오해가 풀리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왜 이렇게 이 세상에 악이 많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살아계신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은 선하고 정의로운 분이 맞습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요, 우리가 고통이 있는 이유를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그 고통의 이유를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악을 그냥 보고만 계시는 분은 아닙니다. 언젠가 모든 악을 바로 잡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예수님에게 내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대신 다 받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지금 내 삶이 힘들고 세상에 이해하지 못하는 악들이 넘쳐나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이 되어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교부인 요한 크리스톰이라는 사람이 쓴 글이 있는데요. 제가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옛적부터 계신 이가 젖먹이가 되셨다. 숭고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셨던 이가 이제 구유에 누워 계신다. 만질 수 없고 순전하시며 단순하시고 형체가 없으신 그분이 인간의 팔에 누워 계신다. 죄인들의 사슬을 깨뜨리신 그분이 이제 강보에 쌓여 계신다. 그러나 주님은 수치가 명예로 바뀌고 오명이 영광을 옷 입으며 모든 굴욕이 그분의 선하심을 나타낼 것이라고 선언하신다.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했던 삶을 우리 대신 사셨습니다. 그분은 완벽하게 순종하셨고 완전히 의로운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우리가 지은 죄의 형벌을 그분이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셔드릴 때 우리의 죄는 그분께 넘어가고요, 그분의 흠없이 의로운 삶이 우리에게 넘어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유일한 중보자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드디어 맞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문답을 읽어드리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구속자는 누구입니까? 유일한 구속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죄의 형벌을 직접 감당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아까 함께 찬양했던 찬송가 96장 한 번 더 찬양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눈먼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나님 앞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역자들 그리고 직원들과 우리 모든 일꾼들 그리고 전 교인이 성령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어린이부터 노인 세대까지 모든 사역을 위해서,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전쟁과 지진으로 고통받는 우리 미얀마와 우크라이나, 팔레스타인 많은 지역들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그리고 슬픔을 당한 지체와 아픈 하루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